한국에서 태어난 조선족 자녀들은 한국인일까요? 조선족일까요? 최근 한국에서 태어난 자녀를 데리고 상하이에 정착했던 조선족 분들이 다시 한국에 귀국하였습니다. 어, 자녀들은 한국에서 태어났고 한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한국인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부모의 직업 변동 또는 어, 중국에서 공부를 하려면서 한국어, 중국어를 다 마스터하고 싶은 부모들이 욕심이었죠. 어, 상해를 왔지만 적응하지 못하여 다시 한국에 돌아갔고 한국 국적을 받고 귀화하려는 분들도 제가 몇 명 만나봤습니다. 조선족 입장에서는 조선족 인구가 줄어드는 것이 아쉽지만 이는 어떻게 보면 시대의 흐름을 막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떤 한국에 살다 보면 그런 자녀들이 조선족이라는 정체성이 점점 사라지고 한국의 선진 문화, 경제에 매료되어 한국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된, 가지게 됩니다. 음, 이런 현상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